어, 저는 교육위원, 어, 교육위원회를 맡고 있는 장갑덕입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서서 어, 귀한 분들이 법리적인 또는 여러 가지 에, 사항적인 설명을 잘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다른 부분을 조금 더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질문을 던진다면 어, 요사이 야구 시즌을 맞이했지 않습니까? 어, 혹시 에, 하나의 질문을 던지면 가장 세계에 비싼 야구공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누구의 공인지 아십니까? 예, 어, 우리 우리나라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 섭섭하지만 예, 우리 오타니 쇼헤이라는 예, 일본 선수가 던진 야구공 오십 홈런에 오십 도루를 가져왔던 그 볼이, 마지막 볼이, 예, 그 야구공이 약 육십억에 예, 경매에 붙여졌다고 한답니다. 어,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우리 국민 한 분 한 분들이 던지는 투표의 값은 얼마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 한 분 한 분이 던지는 그분들의 주권 행사의 표의 값은 얼마로 경매에 갈 수 있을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이 마치 쇼헤이라는 이 한 선수의 값이 대단한 그 선수 때문에 마치 그 야구공의 값이 그렇게 육십억의 경매에 붙여지듯이 누가 던지느냐에 따라서 그 공의 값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 한 사람 한 사람은 저희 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은 천부의 인권을 가지고 있는 귀한 존재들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말을 다른 말로 풀어, 풀어 설명하면 천하를 주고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없는 값, 값이 바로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이요 주권입니다. 천부적 인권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한 국민 한 국민이 던진 투표의 값은 천하를 주고도 바, 바꿀 수 없을 만큼의 귀한 것입니다. 그만큼 사실은 투표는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오늘 이, 이 부정선거를 감행하는 국민의 투표를 도둑질하는 이것을 제대로 감시하지 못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것을 온몸을 바쳐서, 바쳐서 이 국민의 중요한 주권을, 중요한 투표권을 바르게 감당하려고 하는 이 황교안 대표에 대해서는 얼마나 귀하게 생각하고 오늘 이 자유의 혁신당과 이 모든 이 일을 위해 나서신 여러분들은 정말 상을 받고, 어, 정말 여러분들의 한마디 한마디 또는 여러분들의 행보 하나하나가 수십억을 줘도 어, 아깝지 않은 너무나 귀한 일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제가 우리가 어린 시절 간첩을 신고하면 일억 원 보상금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또 다른 행태에 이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해가는 이 간첩 행위를 우리가 잡기 위해 창설, 예, 설립된 이 자유혁신당과 그리고 이를 위해서 온몸을 바쳐 싸우고 있는 우리 황교안 대표, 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얼마나 귀한 분들입니까? 그런데 이것을 오늘 여러분들이 요리사는 정말 양식을, 요리를 잘해서 국민을 건강하게 먹이고, 뿐만 아니라 약사는, 의사는 그 칼을 통해서 어? 정말 사람을 치유해야 되고, 검사는 가지고 있는 법이라는 칼날을 통해서 오늘 이 사회 공동체를 바르게 해야 될 텐데, 오히려 그 칼을 가지고 마치 주인을 무는 개와 같은 그런, 거꾸로 국민을 무는, 주인을 무는 그런 행국을 지금 어, 자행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주권을 지키고 이 나라를 지키려고 하는 이 중요한 천하보다 귀한 한 국민의 주권의 행사를 방해하는 이 선거를 감시하고, 또한 그 선거를 공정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 이렇게 앞서서 투쟁하는 대표를 이렇게 탄핵, 이렇게 정말 겁박하는 이 태도는 정말 마치 주인을 무는 개와 같이, 여러분 주인을 무는 개는 어떻게 처리돼야 합니까? 예, 그는 보신당도 될 수 없습니다. 그는 처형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정선거를 자행했던 그 내무부 장관은 사형을 당했듯이 오늘 이 검찰들은 정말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그 점을 경고하고, 사람이 한번 나서 죽는 것은 정한 것이지만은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조물주께서 이야기하셨습니다. 하기에 이 정말 검사 특급, 특별히 특별한 검사들이 그 날카로운 법을, 법의 칼을 가지고 정말 오늘 잡아야 될 이런 부정선거, 부정선거의 원흉들과 그 세력들, 그, 그것을 조장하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이 나라에 정말 앞서서 전과들, 전과 이십이 번에 해당하는 많은 그들을 바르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올바른 칼을 사용하는 정신을 차리는 검찰이 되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